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그 형제들의 대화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은 예수님의 친동생들을 말합니다. 예수님께는 요셉, 야고보, 유다, 시몬 등 적어도 네 명의 동생이 있었는데 이 동생들과의 대화였을 것입니다. 동생들은 처음에는 형이 하는 일에 냉담했었습니다. 그러나 형의 인기가 높아지고 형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뒤 동생들의 반응은 달라졌습니다. 형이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유대의 지도자가 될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마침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곧 초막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지키는 삼 대 명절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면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혹시 거기서 기가 막힌 능력이라도 하나 보여준다면 단숨에 출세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유대로 가자고 말합니다. 비록 유대인들의 위협이 있기는 하지만 성공을 위해서 그 정도 위험은 감수해야 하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오 절을 보니까 요한은 동생들의 이런 태도를 예수를 믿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행한 기적도 보았고 예수님이 세상을 바꿀 분이라는 것도 믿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믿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까지 요한복음을 묵상하며 살펴본 바에 따르면 그들은 영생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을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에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자기 인생을 걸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때를 말하더라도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의 때를 말씀하셨지만 그들 속에는 부귀와 영화를 얻는 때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피를 나눈 가족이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 있다는 요한의 증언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깊이 생각해 보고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일에 관심이 있는가? 교회도 나가고 예배에 참석한다 할지라도 온통 부자가 되는 것, 이런저런 능력을 갖는 것에만 몰두해 살아간다면 나중에 주님께서 너는 나를 믿지 않았구나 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은 비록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 괜찮은 삶이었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최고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